안녕하세요, 짐연구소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로지텍의 신제품 사무용 마우스 MX Anywhere 3입니다. 사무용 마우스 끝판왕하면 MX Master 3가 떠오르는데요. 이 Anywhere 시리즈는 마스터 제품보다 휴대성에 더 타겟을 맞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전작인 Anywhere 2의 단점을 개선하고 MX Master 3의 장점은 흡수한 그런 제품이 되었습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Anywhere 3는 오른손잡이용 대칭형 마우스입니다. 크기는 세로 100mm, 가로 65mm, 높이 35mm로 아주 작은 크기입니다. 기존 로지텍 마우스들과 비교해도 가장 작고 G102, G304 마우스에 비해서 3분의 2 정도의 세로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무게는 스펙상 99g이지만 실측은 95g으로 크기 대비해서는 다소 무거운 편입니다. 가격은 99,000원입니다. 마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그립감이죠. 높은 휴대성 때문에 크기가 작고 높이가 낮은 형태라서 주로 fingertip 그립 혹은 클로 그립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적당히 큰 편인 제 손 기준에서는 엄지와 약지로 마우스를 고정시키고 손바닥 안쪽에서 굴리면서 운용하는 fingertip 그립의 형태로 사용이 가능했고요. 새끼손가락이 바닥에 남습니다. 저는 이게 불편하진 않지만 최대한 감싸듯이 마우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손을 더 웅크려야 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 시 뻐근함이 있을 수 있고요. 표면의 코팅은 손자국이 잘 보이지 않고 광택이 은은하게 나는 형태로 고급스러움을 주는데요. 질감 자체는 매끄러운 편으로 G Pro Wireless의 코팅과 비슷하고 MX Master 3보다는 미끄럽습니다. 다만 사이드에 실리콘 마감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해보면 손과 접촉하는 코팅된 등판 자체는 매끄럽고 상쾌하지만 사이드에 닿는 손가락은 충분히 접지력이 있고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이 커도 쓸만했어요. 다만 아쉬운 점으로 게이밍 마우스에 비해서 마우스 허리 쪽이 패여 있지 않고요. 옆면의 각도 자체가 일자이기 때문에 마우스를 조금씩 들면서 운용하시는 분들이 들기에는 조금 미끄럽습니다. 무게도 거의 100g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사무용 마우스들은 대부분 고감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마우스를 위로 들면서 움직이는 것을 감안하지 않은 듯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허리 쪽 각도를 조금 더 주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센서는 4000dpi의 dark field 센서를 사용해서 유리를 포함한 대부분의 표면에서 사용 가능하고요. 무선 연결은 블루투스와 unifying 리시버 중에 선택해서 최대 3개 기기를 연결, 로지텍 Flow 및 키와 제스처를 사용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좌우 클릭 버튼, 휠이 있고 휠의 경우에 전작과 다른 점은 휠을 좌우로 기울일 수 있었던 틸트 휠이 사라졌어요. 대신 MX Master 3에서 사용된 MagSpeed 휠을 채용했는데요. 기존 MagSpeed에서 더 발전을 했습니다. 무한 휠과 ratchet 모드만 왔다 갔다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는 ratchet 모드에서 휠의 감도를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무한 휠만큼 부드러우면서도 구분감이 필요했던 유저들한테는 훨씬 더 좋습니다. 로지텍 Options 프로그램에서 스크롤 세기 파트를 조절하면 되는데요. 다른 마우스의 휠 감도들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Anywhere 3의 기본 휠 감도가 MX Master 3 대비 조금 부드러운 편이라서 이 세기를 55에서 60% 정도까지 올리면 MX Master 3의 감도와 유사해지고요.
세기를 75% 정도로 올리면 휠이 약간 뻑뻑하게 느껴지는 G304의 휠 감도와 비슷해집니다. 반대로 휠 감도가 적당히 부드러운 G Pro Wireless와 비슷하게 사용을 하려면 35% 내외로 조절하면 됩니다. 이처럼 내가 좋아했던 마우스의 휠 감도를 비슷하게 맞출 수 있다는 것은 이번 Anywhere 3의 큰 장점이에요. 특히 저는 무한휠 모드를 좋아하는데 무한휠을 써보면서 느낀 단점은 휠을 돌리다가 나도 모르게 이걸 놓게 될 경우에도 휠은 계속 돌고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이게 적응을 하더라도 이 문제 때문에 종종 브라우저나 이런 게 갑자기 확대되거나 스크롤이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Anywhere 3에서는 스크롤 세기만 최소로 낮추고 latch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마치 무한휠을 쓰는 듯한 부드러움을 가지면서도 휠이 어느 순간에는 자동으로 멈추기 때문에 멋대로 구르지 않게 됩니다. 저처럼 저항 없는 매우 부드러운 휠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옵션이 조절 가능한 그 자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구매 사유가 된다고 생각이 들 만큼 이 부분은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휠 아래에는 무한휠과 latch 모드를 전환하는 휠 전환 버튼이 있습니다. 전환을 자주 하지 않는다면 굳이 필요 없는 버튼이기 때문에 저는 이 버튼을 제거하고 제스처 버튼으로 변경해서 탐색창을 연다든지 프로그램을 종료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쓰고 있어요. Anywhere 2에서는 휠을 클릭해서 이 휠 모드를 변경했었는데 이제는 휠 클릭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Anywhere 3에는 MX Master 3에 있는 가로 스크롤 기능도 들어있습니다. MX Master 3의 thumb wheel은 가로 스크롤을 가능하게 하는 휠인데요. Anywhere 3에서는 사이드에 있는 앞으로 가기 버튼을 누른 채로 휠을 움직이게 되면 위아래로 되는 게 아니고 가로로 스크롤이 됩니다. 전작인 Anywhere 2의 틸트 휠을 물리적으로 제거한 대신에 소프트웨어적으로 추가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오히려 더 좋긴 한데 손의 크기에 따라 호불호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앞으로 가기를 누르고 휠을 동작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쓰던 그립이 깨지면서 마우스를 어느 정도 움켜쥐어야 해서 불편하다고 느꼈고요. 그런데 일반적인 여성 손 크기에서 확인해보니 전혀 불편함이 없이 잘 쓰시더라고요. 사이드에는 앞으로 가기와 뒤로 가기 버튼이 있는데 MX Master 3와 버튼의 크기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런데 제가 누를 때는 Master 3 대비 조금 불편하다고 느꼈는데요. 이게 왜 불편한지 여러가지 마우스들과 비교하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다른 마우스들의 사이드 버튼은 볼록하게 설계가 되어서 엄지에 닿는 구분감이 명확하게 느껴지는 반면에 Anywhere 3는 납작하게 만들어서 구분감이 다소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휴대용 마우스의 특성상 가방 안에서 클릭이 되거나 눌림을 방지하려고 한 게 아닐까 싶은 부분이에요. 클릭감은 로지텍의 기존 제품들처럼 명쾌합니다. 구분감이 명확하고 소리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저소음 마우스는 아니에요. 클릭압의 경우에는 기존 로지텍 마우스들의 평균값보다는 조금 더 높게 느껴집니다. 사이드 버튼의 클릭압이나 버튼 반발력도 좀 있는 편이라서 가로 스크롤을 하기 위해 버튼을 누른 채로 휠을 돌릴 때는 어느 정도 버튼의 힘을 꾸준히 주고 있어야 돼요. 제 기존 영상처럼 클릭압을 점수로 한번 매겨보자면 대략 6에서 7점 정도로 조이 마우스들과 비슷하다고 평가를 내릴 수 있겠네요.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이 제품의 장점은 첫 번째로 휴대성을 확보한 작은 마우스임에도 기존 전문 작업용 마우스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다 넣었다는 점입니다. 내가 외부에서 작업한다고 해서 기능이 떨어지는 마우스로 작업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이 휴대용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이유일 겁니다. 두 번째는 MagSpeed 휠의 발전, 스크롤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마우스와 동일한 휠 감도를 세팅할 수 있고 혹은 최대한 세기를 낮춰서 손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가장 큰 매력이었어요. 단점으로는 첫 번째로 손의 크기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이 크면 클수록 fingertip 그립에 가까워지고 손이 웅크려지기 때문에 피로도가 증가할 수가 있어요. 사이드 버튼부도 큰 손 유저가 누르기에는 구분감이 다소 부족했고요. 그러나 Anywhere가 어차피 큰 손용 마우스가 아니기 때문에 손의 세로 길이가 18.5cm 이상일 경우 MX Master 3로 가는 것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로는 로지텍 제품 중에는 다소 높은 클릭감입니다. 버튼부가 몸체와 분리되지 않는 구조상 어느 정도 예상은 했던 부분인데 클릭감에 관련해서는 꼭 낮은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만 단점일 뿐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제품은 손이 크지 않은 유저나 여성분들에게는 사무용 끝판왕이라 불릴 수 있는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휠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좋아서 다른 단점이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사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마우스 중에는 스펙이 좋은 마우스가 흔치 않기도 하니까요. 경쟁 자체가 좀 많이 없긴 하죠. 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